네, 오거돈 전 부산시장에 대해서 직원 강제추행 혐의로 검찰이 징역 7년을 구형했습니다. 여성단체는 구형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며 거듭 엄벌을 촉구했는데요. 오 전 시장 측은 일부 혐의를 부인하며 맞섰습니다. 보도에 정민규 기자입니다.
검찰의 구형이 예정된 결심 공판을 앞두고 법원의 모습을 드러낸 오거돈 전 부산시장. 쏟아지는 질문에 아무런 말 없이 법정으로 들어섰습니다. 검찰은 오 전 시장에게 강제추행치상, 강제추행, 강제추행 미수, 무고 혐의를 적용해 징역 7년을 구형했습니다. 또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와 신상정보 공개 고지 명령, 아동·청소년, 장애인 복지시설 취업 제한 명령 5년도 함께 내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검찰은 이번 사건을 오 전 시장이 지위와 권력을 남용한 권력형 성범죄로 규정했습니다. 오 전 시장 측은 대부분 혐의는 인정하면서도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등으로 피해자를 다치게 했다는 강제추행 치상 혐의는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오 전 시장도 최후 변론에서 피해자에게 사과의 뜻을 전하고 재판부에는 최대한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공판을 지켜본 여성단체는 사과의 진실성을 찾아볼 수 없다며 오 전 시장에 대한 엄벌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조금도 반성하지 않는 오거돈을 보면서 정말 법정 최고형을 구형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상대적으로 혐의가 무거운 강제추행 치상 적용 여부에 따라 처벌 수위도 판가름 날 전망입니다. 이제 판단은 재판부의 손에 넘겨졌습니다. 오 전 시장의 형량을 결정할 1심 선고 공판은 오는 29일 열릴 예정입니다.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
예, 앞서 보신 것처럼 검찰이 오거돈 전 부산시장에 대해서 강제추행 혐의 등으로 징역 7년을 구형했습니다. 오 전 시장이 지난해 4월 전격 사퇴한 지 1년 2개월 만인데요. 사건을 취재해온 정민규 기자와 함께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정 기자 어서 오십시오. 검찰이 징역 7년 구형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혐의를 적용한 겁니까?
네, 검찰이 오 전 시장을 기소하면서 밝힌 혐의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예.
먼저 피해자는 여직원 2명인데요. 이들에 대해서 강제추행과 강제추행 치상, 강제추행 미수 혐의가 적용이 됐고요.
네.
또 관련 의혹을 전한 인터넷 방송 진행자를 명예훼손으로 고발했는데 이에 대한 무고 혐의도 추가가 됐습니다. 이런 혐의를 적용해서 검찰이 요구한 형량이 징역 7년인데요. 검찰은 법정 의견 진술에서 이번 사건이 권력형 성범죄라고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권력자가 성인지 감수성이 결여될 때 피해자 개인은 물론 우리 사회에 얼마나 큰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보여준 사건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오 전 시장 측은 강제추행 치상 혐의는 인정하지 않고 있다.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오 전 시장 측은 이번뿐만 아니라 검찰의 수사 단계 그리고 구속영장 심사, 이번 재판에 이르기까지 줄곧 강제추행 치상 혐의는 부인을 해왔습니다.
네.
이유야 간단한데요. 단순 강제추행보다 처벌 수위가 그만큼 높기 때문입니다.
예.
강제추행 치상은 쉽게 말해서 강제추행을 하는 과정에서 피해자를 다치게 했다는 얘기인데요.
형법은 강제추행의 경우 10년 이하 징역이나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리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상해를 가하게 되는, 그러니까 치상을 저지르면 무기징역이나 5년 이상의 징역으로 처벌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결심 공판에서도 검찰의 구형은 10분가량이었던 것에 반면 오 전 시장 변호인과 오 전 시장은 1시간가량 의견 진술을 했는데요. 대부분이 바로 이 강제추행 치상 혐의를 인정할 수 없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예.
어떻게든 강제추행 치상 혐의를 벗어나려는 오 시장 측의 절박함이 묻어나는 대목이었습니다.
강제추행 치상 혐의를 부인한 내용 외에도 오 전 시장의 건강 상태에 대한 얘기도 나왔다면서요.
네, 상당히 관심을 끌었는데요.
예.
역시 오 전 시장 변호인이 오 전 시장의 구속을 막아달라는 차원에서 의견 진술을 하는 과정에 나왔던 얘기인데요.
네.
오 전 시장이 1948년생으로 올해 만 73세 고령이고요. 또 두 차례나 암 수술을 받았다는 겁니다.
네.
특히 관심이 쏠렸던 게 오 전 시장의 정신 건강 상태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변호인은 오 전 시장이 실제로 사건 직후 진료를 받았고 경도의 인지장애와 치매라는 진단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료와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고도 전했는데요. 여기에 극심한 우울증과 부정적 심리적 반응이 나타나고 있어서 집중적인 정신과적 치료와 도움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병이 있었고 또 사건 이후에 또 정신 건강에도 문제가 많다. 아무래도 고령인 걸 감안했을 때 수감 생활하기에 무리가 있다. 이 점을 좀 강조하기 위한 그런 얘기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 피해자 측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물론 피해자 측은 오 전 시장 측의 입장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는 어렵다고 했습니다.
예. 네.
피해자 측 변호인이 발언을 했는데요. 피해자는 여전히 일상으로 돌아오고 있지 못하는데 오 전 시장은 강제추행 직후에 지인과 등산 모임을 가는 등 일상생활을 누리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네.
만약 오 전 시장이 벌금형이나 집행유예 같은 경미한 처벌을 받게 된다면 우리 사회에 권력형 성범죄가 반복될 거라고도 주장했는데요. 그러면서 오 전 시장을 법정 구속해서 법의 엄정함을 보여달라고 재판부에 다시 한번 호소했습니다.
네. 선고 공판이 언제라고요?
다음 주 화요일 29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어떤 결론이 나올지 지켜보겠습니다. 정민규 기자 수고하셨습니다.